구공공이 번님. 어, 방송으로 많은 도움 받고 있습니다. 라고 해주셨는데요. 현대미포조선 봐드릴게요. 구만 천오백 원에 비중 한 팔 퍼센트 정도인데요. 오 퍼센트 정도 추가 매수를 해보려 하는데 이거 괜찮을까요? 얼마에 매수하면 좋을지도 알려주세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뭐 팔만 칠천이백 원이니까 살짝 후, 어, 좀 손실권에 있긴 했지만 추가 매수를 좀 해도 괜찮은 건지 잘 가고 있잖아요. 라고 또 생각하시나 봐요. 어떻게 보세요, 전문가님?
아, 네. 지금 최근에 조선주 업황이 너무나 좋습니다.
좋죠, 좋죠.
수주가 계속 늘고 있고요. 작년까지만 해도 적자를 보던 매출액이 이제는 흑자 전환으로 본격적으로 돌아서기 시작하면서 하반기까지도 전망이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이제 조선 업황 같은 경우에는 고부가가치선이 또 한국이 선박시장 중에서 무려 삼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기도 하거든요. 그만큼 파이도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큰 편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특히나 이 삼 분기부터 수주 물량이 물려 있어서 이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 현대미포조선 여전히 지금 좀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비중을 좀 추가적으로 확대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이제 긍정적으로 보는 견해이고요. 어, 비중은 십오 퍼센트까지 채워가셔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어, 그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어, 주가가 이제 상승세가 나올 때 이제 중요한 구간대가 몇 있는데 이 올해는 이제 하반기 기점으로 해서 십일만 원 선을 넘어서게 되면 정말 제대로 된 어, 슈퍼사이클, 대시세를 또 낼 수 있을 만한 시기이기 때문에 말씀드린 십일만 원 구간선 하반기 돌파 여부까지도 잘 지켜보시면서 수익 전환 해나가시라는 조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익 전환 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비중 추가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의견을 주셨는데요. 투자하실 때 뭐 참고 자료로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